제주도가 제십팔 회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주포럼 성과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. 성과평가회는 제십팔 회 제주포럼의 주요 성과와 문제점을 공유하고 제십구 회 제주포럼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오영훈 지사, 강영훈 제주평화연구원장 등이 참석했으며 제십팔 회 제주포럼의 주요 성과와 문제점 등을 분석하고 공유했습니다. 제주도는 제십팔 회 제주포럼을 통해 국내외의 세계 평화의 섬으로 제주의 이미지를 확산하고 공공외교 플랫폼으로서의 기능을 강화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한 아세안 플러스 알파, 수소경제 등 도정의 핵심 사업에 대해 논의했으며 국회와 협력해 제주포럼의 외연을 확장했다는 평가도 받았습니다. 제주포럼은 이천이십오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유치 홍보, 지역경제 선순환, 제주 중심 글로벌 평화도시 연대 확장 계기 마련 등의 큰 역할을 했습니다. 오영훈 지사는 주요 성과와 문제점에 대한 개선 방안들이 제십구 회 제주포럼 준비 과정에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해 추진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.